꽃게 잡았다.
이게 낚시입니까?
나중에 내려가도 되죠?
진짜 자리 없으면 여기까지 된대. 외관 끌고 가야 되는데.
와. 와우. 일 미터?
일 미터. 좀 더 뒤에 해도 상관없어.
응.
쇼크리더를 왼손에 잡고 원줄을 반 접어.
응.
끝에 작게 고리를 만들어.
응.
그 쇼크리더를 열 바퀴 감아. 원줄로. 반 접은 원줄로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열 번 넘, 열 번 이상만 하면 돼.
어.
이거 만들어도 고리 있지?
어.
이 안으로 넣고 이렇게 쭉 당기면은 끝이야.
끝이야? 이지하네.
어, 끝이야, 끝.
어, 쉽다, 쉽다.
어, 쉬워.
오늘의 루어는 요놈 십사 그램?
어?
잡으러 가자. 삼치 잡아와라.
이렇게 하면 돼.
삼십 그램. 함선장님,
와.
아, 저 뭐지?
시작한 지 오 분 만에 이게 뭔 일입니까?
아니, 톡 했는데 그냥 부러졌어.
뽑아, 뽑아, 뽑아.
랜딩, 랜딩 중.
<laughs> 야, 썸네일 나온다.
저 트럭
썸네일 나와. 야, 땅 랜딩. 지구를 랜딩.
낚싯대, 낚싯대 터져서.
땅바닥 잡았다.
안 빠져?
안 빠져. 또 버렸어. 물 찬다, 물 차.
일로 어딨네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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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입질도 없이 채비 세 개째. 두 개 털렸어요, 벌써. 땅바닥만 두 번 낚았습니다. 첫 수확. 응. 뭔지 모를 애기 하나 주었습니다. 해 뜨니까 너무 이쁘다. 물고기 잡아와. 쭈꾸미가 잡힐 거라 기대는 안 되지만 쭈꾸미 애기라도 한번.
완전 지기 하냐고.
바늘 빼다 다쳤어요. 어, 좀 아픈데? 이런 거나 죽고 말이야. 아, 쓰레기. 지그 헤드로 변경.
이게 안 보이네.
형 진짜 뚫치 줘봐, 뚫치 줘봐. 이거 가능해, 가능해. 야, 이거 진짜 가능해.
못 잡는다니까. 나, 나도 안 해봤겠냐.
잡았다, 잡았다.
보자.
어, 잡았어.
알았어? 보고다 보고.
안녕.
야, 그거는 먹으면 좋겠다.
복어야 이거?
야, 촉수 축하한다.
쳤어, 쳤어. 야, 잡았다, 잡았다. <laughs> 아이고.
아이고, 떨어졌다.
또 잡았다. <laughs>
아, 탐수. 손만 손만 있어?
손만 하나도 없어. 복어 배 부풀었다. 복어야 화났어? 아이고, 물 붙었다.
<laughs> 이게 낚시입니까?
이거 낚시지.
자, 내리고.
야, 근데 뭐가 뭔가 막 바글바글하다.
내고.
야, 나이스.
야,
와, 와, 크다, 크다.
커보이.
뭔가를 잡았다. 뭐냐, 얘는. 꽃게 잡았다.